Manners Make It Dogs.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스맨입니다. 오늘은 구강관리 특집입니다. 우리 댕댕이와 냥냥이 둘 다 구강관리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치석이 많이 쌓이면 입 안에서 냄새가 나고 심하면 구취염으로 우리 아이가 동물병원 가서 치료도 받아야 하죠. 하지만 보호자님들 아이들 양치질 시키는 건 정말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인지 시중에 정말 많은 구강관리 껌, 플러스 제품 등이 있습니다. 이번 구강관리 특집은 총 두 편으로 기획했는데요. 첫 번째 편인 오늘은 구강관리 제품을 보는 기준 플러스 VOHC 인증에 대해 알아보고, 두 번째 편에서는 실제 제품을 함께 보고 비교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자, 1편, 2편 모두 함께 꼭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세요. 우리 댕댕이와 냥냥이의 구강관리는 보호자님에게 있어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많은 보호자님이 우리 아이의 구강관리를 위해 양치질을 열심히 해주고 있으실 텐데요. 어릴 때부터 양치질을 경험해 좀 익숙한 아이 아니면 사실 정말 하기 힘들죠. 특히 저도 집사지만 우리 냥냥이는 정말 힘듭니다. 이런 보호자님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양치질과 비슷한 효과가 있는 덴탈츄, 구강관리 제품들이 시중에 굉장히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 보호자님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서 자주 보이는 덴탈츄 광고하는 제품들, 과연 효과가 있는 걸까요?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알 수는 없습니다. 과학적인 데이터와 이것에 대한 공신력 있는 기관의 인증이 있다면 당연히 믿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객관적 자료가 없다면 사실 과장 광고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구강관리 효과는 미미한 그냥 맛있는 간식 정도에 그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다시 본 주제로 돌아가서 왜 우리 아이들 구강관리를 해줘야 할까요? 우선 강아지와 고양이는 사람보다 치석이 생기는 시간이 매우 빠릅니다. 사람은 20일 정도 걸리지만 강아지는 평균적으로 3일, 고양이는 7일이면 치석이 생깁니다. 즉 강아지는 사람보다 평균적으로 7배, 고양이는 3배 정도 빠르게 치석이 생긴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의 치석, 무엇이 문제일까요? 이 냄새는 당연하고 아이의 건강을 위협하는 치주질환이 생깁니다. 이 치주질환이 생기면 입안에 염증이 생겨 아이의 식욕이 감퇴하고 이 염증 반응으로 인해 자칫 더 큰 질환과 연결될 수 있죠. 실제 논문을 살펴보면 치주질환이 강아지의 신장질환과 복막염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논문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구강관리를 해줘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댕댕이와 냥냥이의 구강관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이 양치질, 치카치카가 기본입니다. 칫솔에 치약 묻히고 치카치카 하면서 플라그를 미리미리 제거해 치석을 억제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쉽진 않죠. 정말 어려워요. 아이들이 그냥 있나요? 양치질 한번 하려면 진짜 완전 전쟁입니다. 절대로 쉽지 않아요.
그래서 구강관리를 위한 dental chew, dental powder, 치석 제거 장난감 등등등이 무수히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많은 제품 중에서 도대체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사실 너무 어려운 질문입니다. 어떤 것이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는 급여하기 전에는 사실 알 수는 없어요. 그러니 과학적으로 나와 있는 게 뭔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확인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VOHC 인증입니다. 여기서 VOHC란 미국 수의구강위원회를 뜻하며 반려동물의 구강관리 제품을 전문적으로 테스트하고 인증하는 수의전문위원회입니다. 이 VOHC 인증은 까다로운 것으로 유명한데요. 테스트에 통과하면 이렇게 VOHC 인증 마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크는 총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바로 플라그 억제력과 치석 제거력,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보통 이 두 가지 마크를 다 받기는 어려운데 일부 국내 유통 제품은 이 두 가지 마크를 다 받았더군요. 아무튼 이 VOHC 인증을 받은 구강관리 제품은 최소한 여러 테스트를 통해 과학적으로 검증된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VOHC 인증을 받은 제품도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VOHC는 규제기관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인증만 해주는 인증기관이에요. 이건 AFC와 비슷한데 VOHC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일단 이 dental 제품을 갖고 있는 회사가 자발적인 실험을 통해 플라그 억제력이나 치석 제거력을 증명하고 그 연구 데이터를 VOHC에 넘기면 VOHC가 그것을 심사해서 마크를 주는 것이죠. 즉 VOHC가 직접 실험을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소위 돈 많은 회사에게 유리한 인증이라는 비판도 존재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VOHC 기준이 워낙 까다로워서 조그만 작은 규모의 회사에서는 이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한 시간과 예산을 다 들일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역으로 생각을 하면 VOHC 인증을 받은 제품은 전부 까다로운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최소한 이 제품을 먹으면 효과는 보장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VOHC 인증을 받은 제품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VOHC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VOHC 인증을 받은 제품 라인업이 전부 공개되어 있습니다. 강아지와 고양이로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강아지부터 보겠습니다. 한국에 수입되고 있는 제품 중에 인터넷으로 누구나 구매 가능한 제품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사료는 스킵하고 간식 같은 dental bite와 파우더만 보면 우선 그리니즈가 먼저 보이네요. 그리니즈는 너무 유명하죠. 그리고 버박의 베지덴트 FL3SH가 있고 퓨리나의 덴탈 라이프 덕도 보입니다. 그 다음 정말 유명하죠. 프로덴의 플라그 오프 바이트 앤 파우더가 보이고 마지막으로 웸제스가 보이네요. 대략 한국에는 2020년 7월 기준으로 5개의 VOHC 인증받은 브랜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강아지를 봤으니 고양이를 살펴보면 이 그리니즈가 또 보이고, 그리니즈 플라인이죠. 그리고 퓨리나의 덴탈 라이프 캣이 보입니다. 고양이는 뭐 거의 없네요. 자, 우리가 이렇게 함께 본 명단, 즉 VOHC 인증을 받은 명단을, 자, PDF 파일을 강아지와 고양이 나눠서 댓글에 고정하겠습니다. 인터넷 구매가 불가능한 동물병원 제품은 제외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은 반려동물의 구강관리 필요 이유와 구강관리 보조식품의 선택 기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VOHC 인증을 설명해드렸고 실제 인증을 받은 브랜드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어떤가요? 여러분이 앞으로 구강관리 제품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첫 번째 편은 이렇게 끝이 났고, 두 번째 편부터 본격적으로 VOHC 인증 받은 강아지, 고양이 제품을 비교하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볼 예정입니다. 뭐 그리니스, 버박 베지덴트, 퓨리나 덴트라이프, 프로덴 플라고프, 마지막 웜제스 총 5개 브랜드가 있었는데요. 여러 기준으로 살펴볼 예정이니까 꼭 이 편도 놓치지 않고 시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구강관리 제품은 정말 어디까지나 보조식품이지 절대로 메인이 아니고 꼭 양치질이 우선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 개스맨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